네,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. 오늘도 여러분들의 멘탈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며칠 전에 에이틴에이치 소속 프로님인 박창현 프로님이랑 주변 프로님이랑 넷이서 소주를 한 잔 먹으면서 골프 얘기를 하다가 어, 좋은 얘기가 하나 나와서 여러분들이랑도 같이 공유하려고 해요. 어, 창현 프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, 공을 잘 치는 일류 프로들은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. 오늘 공이 설사 안 맞더라도 클럽하우스에서 서로 밥 먹으면서 야, 나 오늘 십육 번 홀에서 내 세컨 샷 봤냐? 기가 막혔지? 야, 너무 느낌 좋았어. 또 상대방도 야, 나 이번 홀에 드라이버 삼백오십 야드 갔어. 기가 막히지? 이런 얘기를 한대요. 그래서 가만히 제가 예전에 골프를 어떻게 쳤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잘 치고 있다가도 샷이 하나가 안 맞으면 이게 왜 안 맞았는지 막 이유를 막 거기서 찾고 있었어요. 막 스윙도 찍어서 보고 계속 거기서 핸드폰 보면서 분석하고 그러면서 십팔 홀이 다 망했던 것 같아요. 이게 정말 생각 차이인데 정말 잘 쳤던 샷을 계속 생각하고 되뇌이고 이러면서 그 샷이 나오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저는 계속 안 맞았던 샷이 왜 안 맞았지? 그게 왜 안 됐을까? 라고 하면서 거기에 자꾸 빠지는 거죠. 그러니까 그 나머지 홀들이 자꾸 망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주특기가 뭐냐면 한번 따블하고 나면 그 다음 홀도 무너지고 그 다음 홀도 무너지기로 유명하고, 또 버디를 하면 또 기분 좋아서 그 다음 홀 버디 버디 이런 식으로 자꾸 가는 스코어가 만들어졌죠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해드리고 싶은 말은 너무 잘 안 맞았던 샷에 겁먹지 마시고요. 어, 안 맞았어 어떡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꾸 잘했던 거, 잘 맞았던 샷을 자꾸 기억하다 보면 우리 멘탈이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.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과 안 하고 있는 것은 처음 출발은 거의 비슷하겠지만 결국 마지막에서는 좋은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성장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항상 긍정적이게 생각하시고요. 오늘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